어느 쪽이지? 저쪽인가? 차 좋았지 뭐. 그거 가격이 괜찮았어요. 또 색깔이 좀 진상이라 그렇지. 요거는 나중에 타다가 가는 건 얼마 이십만 원이면 가니까. 악셀 아마 살살만 밟아줘봐. 어. 소리 소리 엔진 소리 듣느라고. 내가 딴 건 몰라도 엔진 소리 하나만 기가 막히게 잘 들어. 여기는 그래도 옥상이라서 그래도 시운전을 해볼 수 있어. 옥상이라서. 어, 한번 타보세요. 시운전 출발! 아, 여기는 저희 매장에 있는 옥상 주차장이에요. 구 층. 지금 구 층인데요. 어, 워낙 차가 많다 보니까, 저 엠파크에는 워낙 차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옥상에도 주차를, 주차 공간을 마련해줘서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제 소리 들으면 알아요. 저거 보니까 브레이크 밟으니까 들리네. 근데 이거는 공업사에 가서 봐야지 알 것 같아. 일단.
이게 만약에 차를 끈다 그러면 한번 봐줄 거잖아요.
아유, 당연하죠.
공업사에서.
그거 뭐 당연한 질문을 하시고 아시면서 두 번째 와가지고. <laughs> 지금 차 한 대 첫 차 봤는데 첫 번째로 골라놓은 차 어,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또 다른 차를 고르 봐야 되니까 두 번째 차 보기.
야, 씨, 트럭을 보고 다녀야 되겠다. <laughs> 음. 아까 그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음. 안에서 모르겠어. 브레이크 한번 밟으면 감에 해봐 주세요. 안 들려. 아까 그 소리가. 오케이. 통과. 안 들려. 상태. 최상. 아까 그거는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소리가 들렸는데 그게 내가 볼 때는 녹소리 같진 않아. 근데 녹소리 같진 않은데 스륵 스륵 이 소리가 들렸거든. 근데 전 이렇게 차를 주차를 오래 세워놓으면은 녹이 나가지고 그래서 스륵스륵 이 소리가 들리는데 그 소리는 좀 다른 소리였어. 저거는 괜찮고. 하, 나의 귀는 정확해. <laughs> 이게 이 차가 관리를 잘했던 게 우리 차주분께서도 관리를 잘하셨어요. 적재함 새 거예요. 아예 새 거. 섰을 때 몰랐는데 주행하니까 세게 들리더라고 이게. 엔진 소리는 얘가 훨씬 더 좋아요. 얘가. 두 번째 오셨는데 해드려야죠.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마음 드세요.
뭐 괜찮아요.
시운전 해본 소감.
괜찮아요. <laughs>
뭐 어, 괜찮아요. <laughs> 아, 두 번째 보니까 되게 친해. <laughs> 이게 두 번 만나면 진짜 친해져요.
있었고 아마 화물차들이 옆면이 빨리 색깔 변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밤이 되었습니다. 아, 여러 가지 절차를 걸쳐서 드디어 출고를 하기 위해서 오늘 고객님 지금 시간이 여덟 시가 가까이 되어서 정비를 못 해드려가지고 내일 낮에 다시 오셔서 엔진 오일 교체해드리고 타이어 상태부터 싹 확인해드리기로 했어요. 어, 내일 차량을 쓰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내일 출고해드리고 싶었지만 먼저 오늘 출고하고 내일 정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앞 그릴이 살짝 좀 바뀌었죠? 옛날 모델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트럭이다 보니까 특이하게 뭐 보여드릴 건 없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음, 깨끗하죠. 연식이 워낙 짧은 거라. 보시게 되면 오, 적재함도 새 거예요. 예, 새 거이고요. 판매를 하고자 상품화를 만들면서 적재함을 신품으로 통째로 한번 갈았다네요. 음. 예, 정말 새 겁니다. 외관이나 적재함이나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왔습니다. 아, 바로 이 차량인데요. 제가 출고 전에 한번 요 시운전 트랙을 돌면서 최종 어, 잡소리랑 나는지 안 나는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출발! 고! 차가 잡소리 하나 없이 너무 좋고요. 아, 의외로 제가 트럭 운전 매력 있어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유미 이사님께서 매우 바쁘신 관계로 새로운 손님이 또 오셨어요. 이 차량을 점검하러 같이 못 오셨습니다. 너무 바쁘신 관계로. 그래서 이 팀장님과 제가 책임지고 이 차량에 대한 상태 어, 확인할 거고요. 점검까지 엔진 오일 교체도 할 거예요. 깨끗하고 싹싹하고 꼼꼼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럭의 본넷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안에도 되게 깨끗하네요. 이렇게 워셔에 꽉꽉 채워드렸습니다. 올라갑니다.
음, 필터 새로 갈 거고요. 물론 트럭이라서 밑에 흙이 많이 <laughs> 묻어있지만 기본적으로 좀 많이 깨끗한 상태네요. 어, 미세누유 같은 것도 지금 확인이 전혀 안 되고 있고요. 음, 네, 깨끗합니다. 좋네요. 언제나 좋은 차량만 출고를 해드리고 있긴 하지만 어, 네, 필터 새 거로 교체해드렸습니다. 저희가 트럭 출고도 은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정말 꼼꼼하게, 어, 차량 출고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유미사님 너무 바쁘셔가지고 같이 못 오신 게 너무 안타깝네요. 이런 자세한 사항들 또 직접 설명해 주시고 하셨을 텐데 대신에 저희가 더 꼼꼼하고 열심히 체크해 드릴 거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엔진 오일을 갈기 위해서 작업 중이신데요. 엔진 오일 새 거로 교체해 드릴 거예요.
트럭 엔진오일 의자 밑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새 엔진 오일 교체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네, 정비 완료되었고요. 차주님을 만나러 갈 거예요. 아, 멋있다. 이야.